몸과 마음이 지쳤을 때 저는 언제나 자연을 찾았습니다. 비가 온 다음 날 달려간 숲에서 촉촉한 흙과 물기를 가득 머금은 숲내음을 만났습니다. 그곳에 가만히 서서 숨을 쉬는 것만으로 제 안에 신선함이 차올랐습니다. 그저 숨만 나누었을 뿐인데 몸과 마음이 회복되었습니다. 자연스럽게. 코로나십구 이후 자연에 대한 관심이 더욱 많아졌고 관련 자료들을 읽으면서 인간에게 재앙처럼 보이는 이 바이러스가 어쩌면 인간에게 잠시 멈추어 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만 같았습니다. 그 어쩔 수 없는 멈춤이 장기적으로는 자발적 멈춤으로 이어지길 바라봅니다. 조금은 느리게 삶을 살며 자연과 조화를 이루어 나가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밖으로 내달리는 마음을 안으로 돌려 스스로를 돌아보고 돌볼 수 있기를. 그래서 그 돌아봄이 우리 다음 세대가 살아갈 자연을 회복시킬 수 있기를. 그레타 툰베리, 그리고 시민과 함께하는 기후위기 대응. 이천십팔 년 팔월 한 청소년이 기후를 위한 등교 거부를 시작했습니다. 우리에게 익히 알려진 당시 열여섯 살의 그레타 툰베리입니다. 스웨덴 고등학생이던 그레타 툰베리는 스톡홀름 의사당 앞에서 기후를 위한 등교 거부가 적힌 손팻말을 들고 일 인 시위를 벌이며 국회의원 선거에서 기후위기를 의제로 다룰 것을 요구했습니다. 그레타 툰베리의 일 인 시위는 작은 행동이지만 절실한 요구였습니다. 시위는 나비 효과처럼 세계적으로 기후위기 문제를 환기했고 향후 글로벌 기후 파업으로 이어졌습니다. 실제 각국에서 기후위기는 남의 문제가 아닌 나의 문제가 된 지 오래입니다. 해를 넘길수록 폭우, 태풍, 가뭄 등 이상기후 현상이 심화되면서 피할 수 없는 문제가 된 것입니다. 환경 문제가 심각해지면서 각 국가들이 탄소 중립 정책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탄소 중립이란 탄소 배출량을 최대한 줄이고 남아있는 탄소는 흡수해 순 배출량을 영으로 맞추는 것입니다.
국제사회에서는 이천오십 년까지 생활에서 배출되는 온실가스 배출량을 영이 되도록 만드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의 연장선에서 시민 참여를 기반으로 한 기후위기 대응 움직임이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영국, 프랑스, 아일랜드에는 기후시민의회가 도입되었고 미국 뉴욕주에서는 기후행동위원회를 통해 주민들이 기후위기 대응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탄소 중립 로드맵을 발표하고 각 지방 정부에서도 정책을 모색하고 있는데 탄소 중립을 실현하기 위한 과제는 무엇인지 프랑스와 영국의 기후시민의회를 중심으로 살펴봅니다. 먼저 프랑스의 기후시민의회는 정부의 유류세 인상 조치에 항의하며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시작된 노란조끼 시위에 대응하고자 마크롱 정부가 지역, 성별, 나이 등 인구 대표성을 반영한 백오십 명을 무작위로 구성한 조직입니다. 기후시민의회는 지난 이천십구 년 시월부터 구 개월 동안 활동하며 백사십구 개 권고안이 담긴 사백육십 쪽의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온실가스 저감 정책의 세부 시행 방안을 제시한 것입니다. 마크롱 정부에 반대하는 사람들은 기후시민의회를 두고 정치적 포퓰리즘이라는 비판을 제기했으나 기후위기의 심각성을 부인하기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기후시민의회는 이천이십 년 유월 프랑스 헌법에 인권, 자유 및 원칙의 양립은 환경과 인류 공동유산의 보존을 위태롭게 하여선 안 된다와 공화국은 생물 다양성과 환경 보존을 보장하며 기후변화에 맞서 싸운다라는 내용을 추가하여 국가의 기후위기 대응 및 환경보호 의무를 헌법에 명시하고자 했습니다. 개헌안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프랑스 하원에서 압도적인 찬성으로 통과됐으나 같은 해 칠월 상원의 반대로 무산되었습니다. 비록 무산되긴 했지만 헌법에 국가의 의무로서 기후위기 대응을 새기고자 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기후시민의회는 이외에도 온실가스 저감 대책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고속도로의 속도 제한을 시속 백삼십 킬로미터에서 시속 백십 킬로미터로 하향 조정하기, 생태계 파괴 처벌 강화를 위한 입법, 온실가스 배출량 감소를 위한 자동차 시장 규제, 대중교통 이용을 높이기 위한 기차표 부가가치세 감소, 에너지 절감 효과를 위한 건물 리노베이션 의무화, 지역별 재생에너지 프로젝트 수립 시 시민 참여 보장 등 총 백오십 개의 제안을 발의했습니다. 또한 최근 프랑스 하원은 기차를 타고 두 시간 삼십 분 안에 갈 수 있는 거리의 항공기 운항을 금지 조치했습니다. 해당 내용을 담은 기후와 보건 법안이 찬성 삼백이십이 표, 반대 칠십칠 표, 기권 백사십오 표로 통과된 것입니다. 백오십 명의 기후시민의회 의원들은 당초 기차로 네 시간 이내 금지를 제안했지만 의회에서 두 시간 삼십 분으로 기준이 한층 완화됐습니다. 해당 법안에는 국내선 비행 제한뿐 아니라 집, 학교, 상점 등 일상생활 곳곳에서 지켜야 하는 환경보호 수칙이 담겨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영국에서도 지난해 일월 영국 하원 내 여섯 개 특별위원회 형태로 기후위기 해법을 논의하는 기후시민의회가 출범했습니다. 영국 기후시민의회는 프랑스와 유사하게 인구 대표성을 반영하고 참여 의사를 밝힌 이천 명 중 백팔 명을 무작위로 뽑아 구성됐습니다. 이들은 육 주 동안 주말마다 모여 이천오십 년 순탄소 배출 제로라는 정부의 기후변화 대응 목표를 충족하기 위한 대안을 논의했고 오십여 개의 제안을 담은 오백오십 쪽 분량의 보고서를 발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이들은 대중교통과 농업, 국내 에너지 산업, 지구 온난화와 소비, 휘발유 및 디젤 차량 판매 금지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이슈를 논의했습니다. 에스유브이를 포함한 다량의 공해 유발 차량 판매를 단계적으로 금지하고 공해 유발 상품 광고 역시 제한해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비행기를 자주 이용하는 이들을 대상으로 세금을 부과하고 환경 친화적 항공기술에 대한 투자를 확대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식습관 변화를 강제할 수는 없지만 자발적으로 붉은 고기 소비를 줄이는 방안도 필요하다고 제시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시민 오백 명이 참여한 탄소중립 시민회의가 출범했습니다. 대통령 직속 이공오공 탄소중립위원회의 탄소중립 시나리오에 대한 시민의 의견을 모으기 위해서입니다.
참가자들은 한 달간 탄소 중립 시나리오에 대해 온라인 학습과 토론을 진행한 후 구월 이틀간 쟁점별 종합 토론을 한 뒤 온라인 설문에 참여합니다. 탄소 중립위는 설문조사로 나타난 시민의 의견을 반영해 시월 중 권고안을 정부에 제출한다는 계획입니다. 이미 제시된 시나리오에 시민 논의가 한정될 수 있다는 비판도 있지만 우리나라에서도 기후위기 이슈에 숙의 민주주의 절차를 시도한다는 데에 의미가 있습니다. 정부는 형식적인 의견 수렴이 아니라 시민의 의견이 실질적으로 반영되도록 공론장 기획과 운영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